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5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어느새 금요일입니다. 내일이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토요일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역삼역에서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내일은 말이죠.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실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소한도 30명에서 40명 이상은 참석하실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도 많으시고 여성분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이 예약이라는 것은 말이죠. 예측이 가능한 그런 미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준비하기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서로 모임에서 전번을 교환하시고 또 미팅을 통해서 서로 나와서 차 한잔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절대로 그 다음에 만날 적에는 단둘이서 만나세요. 친구들 데리고 가는 거 아닙니다. 이 징크스인지 몰라도 말이죠. 친구들 데리고 와가지고 잘 되는 커플 없습니다. 반드시 남자는 남자 혼자, 여자는 여성 혼자 만나서 서로 미래를 결정하는 날인데, 그리고 서로 만나보는 기간인데, 친구들이 계시면 이렇게 판단이 흐려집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커플들은 가끔 가다가 친구들 막 데리고 가고, 친구 남자 친구들도 많이 데리고 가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 깨집니다. 상대방은 기분이 상당히 나쁩니다. 물론 전화로 저 친구하고 같이 나갈게요. 그럼 뭐 그러라고 그러지, 그러지 말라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만 함께 만나가지고 좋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의가 깨지더라고요. 친구 데리고 와서 함께 만나면 깨집니다. 이것은 사실적인 내용입니다. 공개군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66세 되셨네요. 처음 참석이십니다. 여성분 64세 됐습니다. 이분도 참석이십니다. 아름다운 여성이시죠. 여성분 57세 됐습니다. 이분은 오늘 가입하셔가지고 내일 이분은 참석을 하시는데 강남에 살고 계시는 분인데 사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상당한 미인이십니다. 그래서 이분하고 누구를 해드릴 분이 있나. 그래서 남자분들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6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고급 공무원 출신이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70세 되셨네요. 벌써 이분이 그렇게 되셨습니다. 참석인데 원체 오래간만에 오시기 때문에 10년 만에 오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그때는 큰 사업을 하셨는데 참석을 하신다고 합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8세 됐습니다. 이분은 점잖으신 분입니다. 참석이십니다. 남성분 62세 됐습니다. 개인 사업이십니다. 강남권에서 사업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남성분입니다. 이분은 50대이십니다. 58살 되셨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그냥 노는데 부모님이 부자라고 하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은 그래도 날씨도 좋고 참 좋은 만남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휴가를 가야 되겠죠. 휴가 때 좋은 파트너 만나가지고 함께 휴가를 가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말이죠. 만남 모임을 진행하고 난 후에 후기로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